퇴직하고 나니까 정말 이상하더군요. 평생을 시계에 맞춰 살다가 갑자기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눈을 뜨면 항상 있던 소리가 있었죠. 알람 소리, 전철 소리, 사무실 문 열리는 소리. 그 소음이 내 삶을 붙잡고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도 아무 소리도 없어요. 누구에게 보고할 일도 없고 누가 나를 불러주는 것도 없고 바쁜 출근길을 걸을 이유도 없어졌죠. 처음엔 아, 이제 좀 쉬자 했어요. 근데 이상하죠. 하루 이틀은 좋았는데 삼 일, 사 일, 일주일이 지나니까 갑자기 마음이 푹 꺼져버리더라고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그 생각이 자꾸만 가슴을 찔렀어요. 커피를 마시다 창밖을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은 다 저마다의 속도로 바쁘게 움직이는데 그 장면 속에서 나만 멈춰 있는 느낌. 마치 세상이라는 큰 시계에서 나만 톱니가 빠져나와 굴러떨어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자꾸 들었어요. 평생 일한다고 바빠서 내가 뭘 좋아했는지 무엇을 하고 싶었는지 한 번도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더라고요. 이제는 내 시간을 마음껏 써도 됩니다. 퇴직할 때 이런 말을 들었는데 막상 시간이 많아지니 그게 선물이 아니라 감옥처럼 느껴졌어요. 혼자 마트에 가도 혼자 밥을 먹어도 예전엔 아무렇지 않던 순간들이 이제는 자꾸 마음을 건드리더라고요. 사람들이 지나가다 말해요. 퇴직하면 좋죠. 자유롭잖아요. 근데 자유라는 게 이렇게 무거운 건 줄 몰랐어요. 어느 날은 오랫동안 쓰지 않았던 사진 앨범을 꺼냈어요. 어릴 적 사진, 젊었을 때 모습, 아이들 어릴 때 찍은 사진들. 그걸 보고 있는데 갑자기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아, 나는 참 열심히 살았구나. 그런데 앞으로는 뭘 해야 하지? 이 생각이 또 따라붙더라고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취미 가지세요. 봉사활동 해보세요. 여행 가세요. 다 맞는 말이죠. 근데 말이죠. 사람 마음이란 게 그렇게 쉽게 움직여지지 않아요. 뭘 해도 이게 맞나? 하는 생각이 따라붙어요. 새로운 걸 시작하려고 하면 괜히 주저하게 되고요. 내 나이에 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런데 얼마 전 작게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어쩌면 나는 새로운 걸 찾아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잃어버렸던 나를 다시 찾는 과정 속에 서 있는 건 아닐까 하고요. 평생 누군가의 아빠, 엄마, 동료, 부장, 직원 이런 이름으로만 살아오느라 정작 나라는 사람은 뒷자리에 밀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딱 한 가지만 하기로 했어요. 오늘 하루 나한테 말을 걸어보자. 아침에 눈을 뜨면 이렇게 물어봐요. 오늘 너는 뭐가 궁금해? 너는 지금 어떤 게 하고 싶어? 처음엔 답이 안 나왔는데 하루하루 물어보다 보니 아주 작은 흥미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걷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책 한 페이지라도 읽고 싶고 예전엔 미루기만 했던 일들을 조금씩 꺼내보고 있어요. 아직도 앞으로 뭐 해야 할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나를 다시 찾는 시간이구나. 조용하지만 나쁘지 않은 시작이네. 그리고 언젠가 조금 더 단단해진 나로 다시 세상 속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겠죠. 지금은 그냥 멈춰있는 이 시간도 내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려고 해요. 천천히, 급하지 않게 내가 나에게 돌아가는 길을 조금씩 걸어보려 합니다.